두 발로 어디든 가는 건 당연한 일인 줄만 알았습니다.
저기 사거리에서 여기 올 때까지도 한번 쉬어서 와야 돼요. 진짜 이렇게 살 일인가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거기다 통증까지 더해졌습니다.
힘이 없고 통증이 왔을 때는 막 정신도 희미해진 것 같아요.
다리가 터질 듯이 아프고 오래 서 있기도 힘들어 걷다 쉬어가야 합니다. 30분이던 것이 점점 시간이 줄어들어 5분에 한 번씩 쉬어야 할 정도죠. 의학적으로 간헐적 파행이라 불리는 척추관 협착증의 대표 증상입니다. 하루빨리 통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통증이 아주 이상하게 아프면 무지하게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통증에서 벗어나 다시 예전처럼 걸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척추 질환도 최소 침습 치료가 대세. 척추관 협착증도 예외는 아닙니다. 초소형 내시경으로 직접 보면서 원인을 제거해 통증을 해결하는데요. 내시경을 이용해 척추관 협착증을 해결한다. 정형외과 전문의 윤명수 원장. 원룸 관리를 하며 하루를 보내는 오길종 씨. 힘든 청소도 무리 없이 하는 걸 보니 괜찮아 보이는데요. 속사정은 다릅니다.
그래서 불편해요. 나 참고 하니까 그러죠. 이게 식당이라고 참고 하니까 이제 엄청 힘들어요. 무릎이 굽혀가지고 앉아야죠. 허리를 굽혀버리면 허리가 아프니까.
엉치 어디 아픈지 그 부분이 불편해요.
응, 배가 아프고.
매일 30, 40분가량 걷기 운동을 하는데요. 10분도 채 못 가 다리 힘이 빠지고 엉덩이가 아파 쉬어야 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오래 서 있거나 한참을 걸으면 통증이 시작되는 거죠.
뭐 이제 30분 이상은 못 걸죠.
통증이 너무 심해서.
심해가지고. 예. 그것도 제가 아주 힘내서 이제 건 거예요. 막 아파도 이제 운동을 해야 된다 하니까. 운동 안 하면 더 악화되니까.
아파도 열심히 걷고 운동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10년만 더 일을 하고 싶기 때문이죠. 움츠려 있는 건 잠시일 겁니다.
한 80, 한 50까지는 이제 건물 이제 이걸 관리를 하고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 좋아지면은 뭐 85세까지도 뭐 충분히 관리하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수술이 잘 되기로만 저는 바랄 뿐이죠.
3년 전 시작되던 허리 통증이 다리까지 퍼졌는데요. 주사를 맞아가며 버텼지만 더는 힘듭니다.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 하얗게 보인 요게 신경입니다.
이제는 끝내야 하죠.
아, 예.
신경이 요래 동그랗게 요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 계속 괜찮다가 요 4번 5번 여기는 보면 신경이 지금 요거밖에 하얀 게 안 보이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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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래 하얗게 보이던 게 요 내려오면 꽉 막혀갖고 잘 안 보입니다.
요추 4번과 5번 사이에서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인 척추관협착증이 발견됐습니다.
허리에 불안정성이 뭔가 이게 흔들리고 하는 그런 척추를 가지게 되면 인체 내에서 이 척추를 뭔가 튼튼하게 잡아야 되겠다 이런 보상 기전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인대가 더 두꺼워져서 이 흔들리는 척추를 좀 잡으려고 하고, 아니면 또 뼈가 더 웃자라서 뭔가 이게 튼튼하게 만들려고 하는 보상 기전으로 저렇게 되는데요. 도리어 이제 이 두꺼워진 인대가 신경을 눌러버리니까 신경 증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걷다 보면 앉아 쉬어야 되고 또 또 쉬다 보면 또 좀 괜찮고 또 걷다 보면 앉아 쉬어야 되고, 그래서 보통 이제 파행 증상이라 그러는데 보통 걷는 거리가 이제 자꾸 해가 갈수록 짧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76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 일반적인 수술이라면 부담스러울 텐데요. 오늘 수술은 최소 침습법으로 진행됩니다. 우선 전신 마취가 아닌 국소 마취로 진행돼 환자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수술할 부위에만 마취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수면 마취로 수술하는 동안 잠시 잠을 재워 환자의 공포감을 줄여주죠. 일반적으로 수술에 사용되는 마취약과 비교해보면 수부터 적은데요. 그만큼 환자 몸에 부담도 적어지는 겁니다.
수술이 필요한 마취는 요 부위만 국소대가 있기 때문에 약물 투여량이 굉장히 소량 들어가고, 환자의 불안감이나 그런 거는 이런 수면 마취를 통해 가지고 또 이 약 자체도 상당히 소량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취 후에는 수술할 부위에 작은 절개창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절개창으로 수술 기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의료용 관을 넣어 공간을 확보하죠. 넣어놓은 관이 내시경을 비롯한 각종 수술 도구가 들어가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의료용 드릴을 넣어 웃자란 뼈를 제거하기도 하고요. 집게를 이용해 디스크나 조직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내시경 장비의 장점은 통상적인 그런 기구 세트가 한 대롱 안에 이제 다 들어가는 거죠. 그 대롱을 디스크 있는 곳에 바로 찔러 넣어서 거기서 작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상적인 인대나 근육이나 뼈 부분을 제거를 하지 않고도 정상 조직을 가능한 보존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아졌습니다.
내시경이 척추 수술에 도입된 건 20, 30년 전. 초기에 내시경은 탈출한 디스크를 제거하는 정도로밖에 활용되지 못했는데요. 의료용 기구의 개발로 지금은 척추관 협착증까지 치료할 수 있게 됐고요. 그 범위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디스크만 수술하던 범위에서 지금은 협착증 같은 경우도 내시경으로 하고 있고, 최근에는 또 나사 고정술도 내시경으로 하려는 부분들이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수술에서 내시경으로 해결되지 않는 범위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황색 인대를 제거해줄 차례. 노랗게 보이는 것이 황색 인대인데요. 조심스레 황색 인대를 제거해주면 압박받던 신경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 다 끝났습니다. 안 아프셨습니까? 예.
발목 한번
바람 움직여 보세요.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만지는지 알겠어요?
느낌 있죠? 예.
예, 수술 잘 됐습니다.
절개 없이 국소 마취로 수술이 진행돼 몸에 부담이 적고 회복이 빠릅니다.
예, 식사하셨어요?
네.
괜찮습니까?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아, 그래요.
예.
다리 아프던 게요?
예, 어제보다 오늘 훨씬 나아졌어요.
예.
얼마나 잘 걷는지 보여주겠다는 오길종 씨.
지금은 별로 땡기지는 않아요. 예, 그런 부담이 없어요. 예, 예.
배가 약간 빠져있기 때문에 허리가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
예, 예.
운동하실 때. 근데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근육이 이렇게 자꾸 커지면 뒤에서 잡아주면은 괜찮거든요. 아직까지 나사박을 정도는 아니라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운동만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올바른 자세로 걷는다면 척추 주위의 근육이 튼튼해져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3일 지나니까 이제 그 마음이, 야, 나가 잘했구나. 예, 그런 제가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예, 앞으로 제가 이제 할 일은 계속 해야지요. 예, 예.
척추관 협착증을 앓았던 서명애 씨는 얼마 전 수술을 받고 입원 중입니다. 지금은 병원 복도를 오가며 걷기 운동도 하고요. 재활에 힘쓸 만큼 몸도 마음도 회복됐죠. 병원에 오기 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너무 오래됐고 심하니까 제가 아픈 지 10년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쌓이고 쌓였죠.
10년간 치료를 미뤄왔던 이유는 남편의 병간호 때문인데요. 사고 후 오랫동안 침대 생활을 하고 있는 남편. 그런 남편을 돌보느라 자신의 몸을 챙길 여력이 없었습니다.
알기 시작하고 남편이 다쳤거든요. 그게 10년이에요, 지금. 그래서 못했어요, 그동안에.
그러는 동안 증상은 점점 심해졌죠.
나다 그죠?
남편 간호를 위해선 최대한 회복이 빠른 치료법을 택해야 했습니다.
여기 세 마리 이렇게.
내시경을 이용해 감압을 해줬는데요. 요추 2번과 3번, 3번과 4번, 4번과 5번 세 곳에 내시경을 이용해 신경 압박을 풀어줬습니다.
아, 크죠. 그러면 상처도 막 적어도 한 뭐 15cm, 20cm 가량 째야 되고, 그러면 근육 손상도 그만큼 굉장히 많이 커졌을 거고. 그래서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오늘 퇴원하시거든요. 아마 째서 수술하셨으면 지금 좀 이제 막 조금 걸어 다니고 아직 허리 많이 아프다 하고 뭐 이랬을 가능성이 크죠.
오랫동안 괴롭혔던 통증이 사라지자 한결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이런 거 운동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운동을 못했어요, 그동안 아팠어요. 괜찮아요. 며칠 있다 우리 집에 가요.
이제 남편을 돌보는 일도 더 잘해낼 수 있겠죠.
핀을 하더라도 이 박사님한테 해보자 이러고 왔는데 그 MRI 찍어보시고는 핀 안 받고 그냥 하겠다, 해보겠다 이라 하시더라고요. 거기서 너무 좋더라고요. 허리만 아프면 그렇게 힘든 이제 단계는 아니니까 다 지났거든요, 힘든 단계는. 그러니까 괜찮아요. 충분해요. <laughs>
1년 전부터 다리가 불편했다는 서삼길 씨. 시간이 지나면서 걷는 것이 점차 힘들어졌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대표 증상인 보행 파행이었죠. 하지만 수술만은 피하고 싶었습니다.
지금 이 다리가 한마디로 이 밑에 요 종아리 누가 막 꽉 좋아하는 것 같아. 이래갖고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막 좋아하는 것 같아.
그 부분이 같은 부분이 아프십니까?
예. 이제 병원에서는 그래요. 허리 지금 4번, 5번이 닳아가지고 이러으니까 앞으로 이게 좀 오래 있으면은 다리로 내려갈 거다 이 소리를 하대. 그래도 뭐 나는 우리는 좀 여사로 생각하지 허리는 안 아프니까 이 허리 수술은 잘못하면 욕 본다고 하지 마라 사가지고 이제 이래 붙었거든요. 그럼 이제 계속 다리가 다리 나고 이제 되게 아프니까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병원 찾은 거지.
허리 수술은 받는 게 아니라던 지인들의 이야기에 주사 치료 같은 보존적 치료로 버텨왔지만 더 이상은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긴장 많이 되시죠?
예, 괜찮습니다.
예. 잠은 잘 주무실 거예요.
예.
예. 발 한번 움직여 볼까요? 봅시다. 밑으로 꽉 밀어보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들어갖고 왼쪽, 오케이. 왼쪽은요? 왼쪽은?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수술 들어가실 건데, 제가 하여튼 잘 해놓겠습니다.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안 아프시고 잘 걸어 다니시고 그래 할 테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혹시 하시다가 불편하시면 얘기하십시오.
예. 예. 잘 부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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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협착증 환자는 일반 디스크 환자처럼 막 이렇게 다리를 들 때 하지 직거상 검사라 그러는데요. 다리 들 때 통증이 생긴다는 이런 치가 않습니다. 그게 이제 디스크랑 협착증 환자의 차이점이고, 지금 현재 뭐 힘이나 근력이나 뭐 이런 수술 전에 기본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이제 체크를 해본 거고요.
요추 4번과 5번 사이 신경이 눌려 통증이 생기고 걷기 힘들었던 겁니다.
통증이 아닌 신경 증상이 생긴 경우, 예를 들어서 마비가 왔다든지 이런 경우는 그런 수술을 바로 넘어가야 되지만, 그런 경우 아니라면 대부분은 주사 치료든 약물 치료든 수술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치료부터 먼저 해보면 됩니다. 다만 너무 거기에 의존을 해서 안 되는 치료를 또 계속하고 있으면 그것도 시간 낭비, 돈 낭비입니다. 그래서 주사 치료를 충분히 해보고도 한 두어 달 지났는데도 해결이 안 된다, 이런 경우는 다시 이제 수술을 넘어가는 게 맞는 치료입니다. 왜냐하면 해결이 안 되는 치료를 계속 억지로 하고 있으면 그거는 별 의미가 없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도 한 1년 가까이 여러 치료를 다 해본 거는 좋은 선택인데 그런 치료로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권해드렸고요.
수술을 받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유일한 치료법일 때도 있죠. 오늘 수술 역시 내시경을 이용해 최소 침습적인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국소 마취와 수면 마취 후 수술을 하는데요. 내시경으로 원인 부위를 직접 보면서 신경에 접근합니다. 웃자란 뼈를 정리하고 신경을 누르던 불필요한 조직을 제거해주자 신경이 모습을 드러내죠.
최종 목표 그게 하얀 요게 신경입니다. 여기 보이는 여기 신경 주위에 지금 뻥 이렇게 공간을 다 뚫어놓은.
작은 절개창 하나를 꿰매는 것으로 수술이 끝났습니다. 수술 일주일 뒤 서삼길 씨는 그동안 몰랐던 다리 통증을 느껴 무릎에 물을 빼는 시술을 받았습니다.
이게 그때는 막 빠지게 아팠거든. 그 수술한 뒤로부터 막 그게 없었어요. 걔 안에. 좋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난 좋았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제부터 운동을 해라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복도 여라도 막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하더라. 그날 저녁 자는데 조금 다리가 이상하지. 그래갖고 이 두 다리 이렇게 펴 보니까 이쪽 다리, 이쪽 다리, 이쪽 다리 부어보세요. 조금 부어가지고 그래 이제 내려가 사진 찍고 하니까 밑에 물이 찼다가 돼요.
잘 그러시네요. 무릎 아프셔도.
협착증으로 걷기가 힘들다 보니 허리 때문에 그렇겠지 하고 막연히 생각했던 건데요. 수술을 미루던 1년 사이 무릎 관절까지 손상을 입었던 겁니다.
무릎 때문에 운동량에 좀 지장을 받기도 하고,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전에 협착증 때문에 걷는 것 자체가 힘드셨거든요. 그래서 조금 무릎이 아프시더라도 협착증 수술해주고 나면 이제 안 아프니까 좀 걸어 다니기가 조금 수월해지고, 운동량이 자꾸 늘다 보면 허리 근육도 좀 커지고, 그래서 뒤에서 허리를 좀 잡아주면 요통도 조금 사라지고 선순환으로 쭉 갈 수 있는 구조가 생기죠. 그래서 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괜찮아지실 것 같습니다.
요추 4번과 5번을 누르던 신경 압박을 풀어줬습니다. 그러자 통증도 줄었고요. 걷는 것도 한결 좋아졌습니다. 수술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과 잘못된 조언으로 고생했던 1년. 이제는 회복에만 힘쓸 겁니다.
난 지금 잘 됐다고 보죠. 현재 뭐 하고 나서 당장 표가 딱 나니까. 그래서 나는 아, 진작 안 했으면 안 했노 이런 생각이 들지.
지난 5월 협착증 수술을 받은 유학종 씨. 집안에 나무며 화초를 가꾸는 것이 유일한 취미인데요. 그 즐거움을 되찾게 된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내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자유자재로. 그전에는 못 움직이고 좀 힘들고, 근데 지금은 그런 걸 못 느끼고, 이제 물론 큰 일은 아니지만은 이런 소소한 집에서 뭐 일 이런 거는 전에는 그런 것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이 없어요. 예.
80이 넘는 나이를 고려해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을 받았죠. 3년 전부터 왼쪽 발이 저려왔다는 유학종 씨. 증상이 점점 심해지더니 작년 겨울에는 저리면서 마비 증상도 생겼고요. 5분도 채 걸을 수 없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제일로 이제 걱정되는 거는 마비 현상이 오니까, 마비가 오면은 몸을 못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로 걱정이 됐어요.
수술 후 마비 증상이 사라진 것은 물론 걷는 것도 한결 좋아졌죠.
아이고, 좋아지셔서 다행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만족하십니까?
덕택에 100% 만족하죠.
100% 만족합니까?
아니, 정말 100% 만족합니다.
아, 예, 예.
예, 확인해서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왔는데 100% 만족합니다, 지금.
예. 아이고.
요추 4번과 5번이 신경 압박을 받고 있었는데요. 척추뼈가 앞으로 빠진 전방 전위증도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사못 고정술로 치료하지만 내시경을 이용해 감압술만 진행했습니다.
경도의 척추전방 전이증에서는 이렇게 신경 감압술만 고정술을 따로 하지 않고 신경 감압술만 하더라도 경과가 좋다는 것은 이미 제가 여러 번 논문을 써서 저도 몇 번 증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 경도로 전방 전이증이 있긴 하지만은 신경 감압술만 해주고도 금방 많이 좋아지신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로 심하지 않은 전방 전이증에서 나사까지 다 박는 수술은 좀 과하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로 경도의 전방 전이증 환자는 고정술 없이 이렇게 감압술만 해서 간단하게 치료를 하는 편이고 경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경도의 전방전이증 환자에게 내시경 수술을 시행한 경우 전방전이증이 없는 환자와 유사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치료법은 윤명수 원장의 이름을 따 윤스 테크닉이라고 불리며 인정받고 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최신의 수술법이며 치료 경향을 체크하고요. 틈틈이 논문도 발표하고 있죠.
논문을 써서 이렇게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 논문, 이 수술 방법이 괜찮은 방법인지 아닌지 또 논문 발표를 해서 그 에디터들한테 검증을 받고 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령의 나이에 협착증과 척추 전방 전이증까지 있었던 유학종 씨. 수술 전엔 5분도 채 걷지 못하고 뒤뚱거려야 했는데요. 지금은 걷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기존의 수술법대로 피부를 절개하고 나사못을 박았더라면 회복이 좀 더뎠을 겁니다. 하지만 최소 침습법으로 수술한 덕에 조금 더 빨리 일상을 찾았죠.
뭐 그 다음 날부터 그냥 걸어 다니고 밥 먹고 그냥 아무 무리 없이 생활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뭐 모르겠어요. 어떻게 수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 단 걸음걸이가 좀 좋고 통증도 전혀 없으니까 수술했는지 안 했는지 <laughs> 못 느끼고 단 한 달 걷기가 좋고 그것뿐이에요. 어떤 아픈 것도 없고 하니까 하여튼 여생을 내 자신을 위한다는 것보다도 남을 위해서 좀 생활하면은 내 자신도 자연히 좋아지겠죠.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나으면. 예.
척추의 노화로 인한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 척추관협착증. 수술이 두려워서 나이가 들면 다 그렇다는 생각에 참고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최소 침습적인 수술로 통증에서 벗어나 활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참고 지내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근본적으로 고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연세가 많다든지 몸 상태가 안 좋으면 근본적인 치료는 좀 힘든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조금 더 덜 아프게, 조금 더 지내시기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 많으니까 막 참고 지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프면 언제든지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덜 아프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